재밌어가지고 제가 이게 끊기가 어려워.
아, 감사해요. 너무 말이 많죠. 아, 변호사가 천직인가 봐요, 아무래도.
이게 과열 때문에 잠깐만 끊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네. 네, 좋아요. 진심입니다. <laughs> 사전적으로 더 많이 찾아보고, 그러니까 평소에도 항상 그 조종사들이 더 불이익을 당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현상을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랬을 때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미리 그걸로 이제 법률 의견서를 작성을 해서 협회의 이제 위원님들하고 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자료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네, 네. 음,
근데 가장 본연의 업무는 어쨌든 변호사가 변호사 선임서를 제출하고 갈 수 있는 자리기는 하죠. 아, 일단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많은 조사들에 같이 동석을 해보면 기장님들은 보통 분들보다 굉장히 매너가 좋으시고 약간 conflict 소지가 있으면 그냥 내가 잘못했다.
네.
그리고 우리 크루한테 이런 책임을 묻지 말고 그냥 내가 책임지겠다.
아, 나한테.
그냥 나한테 얘기해달라. 이런 태도를 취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마 그러시기 때문에 평소에도 그 운항 아주 아주 섬세하게 살펴야 되는 그 운항 업무가 아닌 한 조금 더 관대하게 많이 넘어가시는 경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일단 법적으로 어떤 조사가 있을 때는 그런 관대한 모습은 그렇게 유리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단 한 번이라도 원래 본인의 그 성향 자체가 뭐 매너가 있고 예의 바르고 겸손하고 좀 관대한 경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나의 본성을 떠나서 법적으로는 이걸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 단 한 번이라도 자문을 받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성향을 의심할 필요는 전혀 없죠.
네네.
오히려 그 성향 덕분에 이제 굉장히 원활하게, 그쵸.
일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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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원활하고 안전에도 더 도움이 되고 할 텐데, 이 협회 일을 하면서 속상하게 느끼는 점이 가장 조그만 문제나 실수가 있었을 때 조종사분들부터 죄인 취급을 하는 그 분위기가 생기거든요.
아, 그거는 항상 저희 그런 환경에 있어서, 예.
네, 부당하다고 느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냥 아, 맞아, 그건 내가 잘못한 게 맞다, 잘못한 게 팩트다 라고 생각을 하기 전에 시스템적으로 이런 일이 나 말고 혹시 똑같은 상황이 있을 때 다른 사람한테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면 내가 무턱대고 죄송하다고 할 게 아니라 당시의 상황이 객관적으로 어땠고 내가 그 당시에 수행한 것은 어떤 것이고 내가 그 수행한 행동들은 내 뭐 운항 규정에 따른 입각된 것이었다. 그러니까 누락된 것들을 자꾸 포인트를 맞춰서 죄인처럼 몰잖아요.
네.
저는 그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려면 기장님들께서도 약간 당혹스러운 일이 있을 때 나만 당혹스러운 건지 아니면 객관적으로 뭔가 실수나 문제 소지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100% 인적 요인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셔야 돼요.
실제로 협회의 지원을 받아서 이제 제가 수행한 사건 중에 썰리 허드슨강의 기적 있죠.
네.
저도 아주 감명 깊게 봤는데요. 그 모습을 제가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었어요. 그 사건은 조금 안전에 대한 그 조치가 그냥 쉽게 말하면 좀 너무 과했다.
네.
그걸로 이제 그 당일 기장님께서 이건 다 내가 떠안겠다. 우리 크루들은 다 이거 면책해줘라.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장님이 행심위에 저랑 같이 가셨어요. 저하고 일주일 넘게 같이 준비를 하셨었고, 근데 그것을 얘기할 때 그 당시 상황을 설명을 했고, 그 당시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었던 걸 얘기했고, 매뉴얼에 있는 게 이렇지만 나는 그 상황에서 기장의 재량적 판단으로 안전에 대해서 강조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저를 벌할 거라면 오히려 안전에 대해서 주저하는 기장님들이 생길 수도 있다. 같이 이제 준비했던 내용이에요. 근데 결국에 그분은 처분이 아예 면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요런 대처가 필요한데 그 기장님도 처음에 저랑 상담하셨을 때만 해도 그냥 반만 처분이 깎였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지금 30일 나왔는데 15일만 나오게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기장님들께서 워낙에 그 직업에 대한 아주 탄탄한 그 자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뭔가 외부에서 이걸 문제로 인식을 하게 되면 그냥 속에서 해결을 하거나 차라리 이거 한번 처분 받고 말지, 그게 회사나 국토부에도 그냥 밉보이지 않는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그것도 이해가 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추측한 게 전부는 아닐 거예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더 나를 방어할 수 있는 생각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얘기를
네, 우리를 방어하는 그게 요즘에 얘기하는 자율보고 그리고 비처벌주의 이제 이런 것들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냥 지금도 보면은 이제 소송을 하다 보면 기장님들께서 사실조사를 받을 때 문답서가 많이 증거자료로 제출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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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면 아, 그건 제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뭐 그 이벤트랑 관련도 없는데 CRM은 어떤 것 같았나요?
네.
라고 물어보면 아, CRM도 그 순간에 좀 정신이 없어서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무 근거도 없거든요. 그 칵핏에서 있었던 내용은 기장님밖에 모르시잖아요.
그렇죠.
그 당혹스러운 상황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나중에 그걸 평가할 때는 아, 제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개선하겠습니다. 이것만 보고 스스로도 인정했다고 하면서 처분을 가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이런 부분이 가장 안타깝고, 제가 2020년 9월에 처음 이 법인 자문 변호사를 하게 되면서 가이드북을 만들었던 게 있어요. 내가 사실조사를 지금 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리고 안 당해야지 앞으로도 더 행복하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걸 살펴보시는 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기 <laughs> 네.
요거는 한번 미리 보시면 정말 이런 주장을 많이 해요. 항상 소송에 가게 되면 상대방이 국토부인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그 처분을 이제 내렸고 그 처분이 부당하다고 해서 취소해달라는 게 저희 조종사 입장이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국토부에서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너무 위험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이제 막 인명피해 나고 큰일 난다. 너무 위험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위험했으니까 이건 처분을 유지해야 된다. 조종사 자격증명 정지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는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그렇게 위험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 기장님과 부기장님이 협력해서 어쨌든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그 사태를 그냥 무사하게 착륙을 시키신 거잖아요.
막은 거죠. 예.
정말 생각하기 나름인데 포커스를 내가 어떤 행동을 해서 결과적으로 이게 잘 착륙이 되었나, 그러니까 상대방은 어떤 것 때문에 실수가 있었나, 이제 우리가 앞으로 진행하게 되는 그 자율보고나 비처벌주의에 더 부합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게 훨씬 맞다고 생각해요. 제가 처음에 변호사를 시작했을 때 그때는 정말 무서운 분위기였거든요.
네.
굉장히 경직이 돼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사실조사나 행심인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아, 행실. 아,
변호사가 들어간다는 걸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거의 죄인 취급을 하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경찰 조사를 가게 될 때 그냥 만약에 누가 저를 고소했다 그럼 제가 피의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사람이 위축이 돼요. 근데 그렇게 죄인 취급을 하면 변호사의 방어권이라든지 그런 보호할 수 있는 조치도 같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게 보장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제는 갈 수가 있게 됐고, 그렇게 위축이 된 상태에서는 정말 우리가 그 사실관계를 짚어보면서 뭐 단위를 잘못 읽어가지고 실수가 발생했다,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아, 그 상황이 굉장히 어두웠고 피로가 많이 누적된 상황에서 제가 순간적으로 잘못 읽었지만 다시 급히 파악해서 다시 이제 이걸 고쳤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 생각에는 이런 차트를 미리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많은 항공사에 미리 좀 준비를 해두고 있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한 번 더 브리핑할 때 점검을 한다든지, 왜냐하면 그런 단위 같은 것들은 사실 아무리 조종사분들도 헷갈릴 수도 있고 정말 그런 것들이 실수잖아요.
중요하니까. 네.
누가 고의로 그런 걸 잘못 읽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예전 같은 분위기에서는 죄인으로 불려나오기 때문에 아이고 그걸 잘못 읽은 게 저의 탓입니다. 다 아무도 그런 실수를 안 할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이건 앞으로 이거를 고칠 수 있는 어떤 좋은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계기가 없네요. 네. 여지가 없네요.
그냥 그 사람 너가 잘못이니까 너 처분받고 끝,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안전 문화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항공 안전문화 포럼에 참석을 하고 왔는데요.
네. 네.
거기에 우리나라 국내 항공사가 12개인데 거기에 한 항공사만 제외하고 모든 항공사의 대표들이 오셔서 헌장에다가 서약도 하고, 그리고 국토부 이제 정책 담당자들도 나오셨어요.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자율보고가 중요하고, 그리고 자율보고를 했을 때 처벌을 하지 않는 문화가 정착돼야 된다는 것에는 동의를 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처벌을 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보고만 하고 또는 자율보고를 했다는 걸로 스스로 면책을 해버려서 더 사고가 나면 어떡하지?
네.
라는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마음이 아프게 생각하신다는 말씀을 오늘 그 담당 주무관께서 하셨어요. 근데 결국에 저는 그게 신뢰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과적으로 그러면 자율보고를 해도 처벌을 하겠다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더더욱 자율보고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자율보고는 처분의 대상이 되고 어떤 자율보고는 처분의 대상이 되지 않는지를 조종사 스스로 구분할 수가 없으니까 웬만하면 이거는 큰일이 아니면 숨기고 싶고, 그럼 결과적으로는 그 숨기는 범위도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오픈돼서 안전을 같이 논의할 수 있는 문화는 점점 더 없어지는 거죠.
예. 그 잣대를 모르니까. 예. 안 하는.
그래서 그 오늘 그 포럼에 가면서도 너무 아픈 과도기를 겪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실무자께서 너무 가슴이 아프다. 자율보고는 시키되 그거를 처벌하지 않으면 역효과가 일어날까 봐 우리는 가슴 아프지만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들으면서 결과적으로 이게 바뀌려면 정말 자율보고를 했을 때 어떤 페널티가 아닌 어떤 어드밴티지를 준다든지 특정 시기를 정해서 그때 자율보고한 거는 전부 다 면책을 하는 것들을 실시해 본 다음에 그게 사고의 그 율을 더 높이지 않는다면 전면적으로 확대하는 어떤 계기가 만들어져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일 안타까운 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같은 경우에는 12대 중과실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어떤 걸 했을 때 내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만 처벌받는지 미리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기장님들은 항공사의 운항 규정이 너무 많아요.
음. 그거 모르죠. 예. 예.
정말 나중엔 CRM 가지고도 문제를 삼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가이드라인이 정해져서 이걸 넘어서면 자율보고를 해도 이건 처분을 받는다. 하지만 요 범위 내에서는 자율보고하면 이건 앞으로 더 안전을 위해서 다 같이 논의하는 내용이 될 거다. 처분이 없다. 이게 확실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나중에 조종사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큰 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얘기를 협회에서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나 직장 동료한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만약에 같은 직장 동료나 먼저 입사한 분이 같이 협회에 계신다 하더라도 협회에서 목소리를 낼 땐 마치 메타버스의 어떤 월드처럼 여기는 그냥 다 같이 평등한 조종사로서 이게 우리한테 유리한지 도움이 될지 아니면 이 상황을 앞으로 우리 후배들한테도 물려주는 게 맞을지 이런 차원에서 얘기한다고 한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알기로는 그 초기 단계에 제가 참여할 수가 없어요.
좀 어렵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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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조종사가 아니잖아요.
아.
저는 이렇게 한 발 뒤에 물러나 있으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을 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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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거 지금부터 대비해야 돼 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 회사로 넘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또 저희는 치열하게 법리적으로 살펴보고 분석을 하고, 때로는 입법 활동을 위해서 의견서를 제출하기도 하고요.
네네.
때로는 기본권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먼저 협회에 이런 거는 한 번의 헌법소원으로 바뀌지는 못할 거지만 두드려보자.
네.
왜냐하면 지금 당시의 문제만이 아니라 앞으로 모든 그렇죠.
그렇죠. 예. 시대적인 흐름도 있고.
시대적인 흐름일 수 있고 많은 조종사분들께서 불편을 겪으실 일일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양압기가 그렇습니다.
예.
정말 행정 편의주의, 며칠 나가 있으면 안 된다부터 시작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오히려 더 배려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렇게 안전이 중요하고 조종사 한 분의 건강과 그 안위가 승객 몇백 명의 그런 생명을 책임진다고 생각할 때는 <laughs> 일관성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양압기 예.
예.
있었는데 그 이벤트에 대한 보고를 거짓으로 했다는 이유로 누명을 쓰신 거죠.
네.
누명 또는 오해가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오해로 접근해서 이 사건을 풀어갔는데 너무 저도 당황스러웠던 게 이 사건을 배정받은 그 수사기관이 서울경찰청이었고 서울경찰청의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서 이 사건을 그러니까 약간 특별 수사를 한 거예요.
네. 예.
근데 기장님께서는 정말 억울하신데 원래 오해를 받고 있을 때는 아무리 억울하다 해도 그거는 그 어떤 유리한 그 진술이 될 수가 없고, 특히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내가 안 한 거, 내 마음에 그렇지 않은 걸 증명하는 걸 악마의 증명이라고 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안 한 거는 어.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와서 뭔가를 가져갔다. 그러면 뭐 CCTV가 있다든지 아니면 여기 CCTV가 없어도 엘리베이터 같은 데서라도 증거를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아.
근데 제가 여기 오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가져갔고 가져갈 마음도 없었어요. 누가 자꾸 저한테 너가 이건 너밖에 없다고 하면 저는 그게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 가져갔지. 예.
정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었었거든요, 이 사건이. 근데 아주 아주 끈질기게 정말 초기 상황부터 그 모든 그 루틴을 돌아봤어요. 그 이벤트가 생기기 전에 출발할 때부터 상황을 거의 아주 묘사하듯이 모든 상황을 아주 꼼꼼하게 세세하게, 그리고 그 순간순간 뭐 남길 수 있었던 거, 흔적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다 조합을 해서 같이 동석도 가고, 수사기관에서 처음에는 의심을 거두지 않았어요. 막 공공범죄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확대 해석이 되는 거냐면 이 이벤트를 숨기기 위해서 누구하고 공모를 해서 결과적으로는 국가기관의 어떤 처분권을 침해했다는 식으로까지 생각이 넘어간 거예요. 근데 기장님 입장에서는 정말 안 그래도 그 이벤트를 넘겨서 무사히 잘 착륙을 했고, 그리고 이벤트를 겪은 모든 기장님들이 아, 뭐 이럴 순 있지만 앞으로는 정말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그럴 수 있죠. 황당한 거죠. 아. 예.
안 그래도 마음을 이제 가라앉히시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 수사를 받는다는 거에 대한 중압감 때문에 그 비행도 며칠 쉬시고 그러면서도 좀 씩씩하게 생활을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그 사건이 결과적으로는 불송치 결정이 됐습니다.
오.
그래서 수사를 하는 와중에 처음엔 너무 그 엄격한 분위기에 저도 가슴이 답답할 지경이었었는데 다시 한번 침착하게 그때도 기장님께 말씀드렸죠.
예.
무조건 죄송하다, 미안하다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된다.
아, 공통적으로 이렇게.
네, 공통적, 왜냐하면 공통적인 성향이세요. 제가 보니까 물론 어떤 기장님들은 되게 우락부락하시고 막 그러신 분들도 계신데 기본적으로는 누군가를 대할 때 굉장히 품격 있고 매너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으셔서 수사기관에서도 막 처음부터 아우 막 고생이 많으시죠 뭐 이런, 그러니까 나이스한 건 좋은데 그 예리한 질문이 왔을 때 처음부터 아, 그 부분이 좀 부족했던 것 같다.
그렇죠. 음.
생각해보니까 내가 약간 못 살폈던 것 같다. 생각해보면 후회할 거 천지거든요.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일들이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나한테 어떤 이벤트나 나한테 어떤 조사가 다시 들어왔을 때는 다시 표현하자면 다시 기장으로서의 조종사로서의 자부심을 오로지 나를 위해서 한껏 끌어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나한테 최선을 다했어, 적어도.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되고, 결과적으로 불송치가 되고 기장님께서 아, 이제 마음 너무 편합니다, 변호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시는데, 그때 제가 들었던 마음은 제가 잘했고 제가 너무 기쁘다는 생각보다는 왜 엄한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정말 뭘 잘못했다고 진짜 열심히 이착륙하시고 크루들 챙기시고 또 다음 비행 위해서 휴식 취하고 하신 것밖에 없어요. 근데 막 압수수색까지 나오고 한바탕 난리가 났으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제가 일부라도 보탬이 될 수 있었다면 정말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조종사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크고 모든 것이 안전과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다시 생각해도 그것은 단순 과실이자 경과실이었어요.
네. 예. 예.
정말 우리가 일반 사건으로 치면 뭐 수리비를 물어주면 되는 정도의 일이었는데, 이제 재판부에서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그 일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커다란 많은 일들이 나비 효과처럼 일어날 수 있다.
예.
그 가능성에 대해서, 가능성으로 처벌을 하는 건 없거든요, 사실.
어. 그렇죠. 예.
뭐 위험범이라는 게 가끔 있긴 하죠.
예.
뭐 방화, 실화 뭐 이런 것처럼.
예.
근데 저는 그 재판이 상당히 불만이 컸는데 결국엔 패소를 했고, 그나마 그 재판에서 남는 것 하나가 뭐냐면 그 세 분의 판사님 중에서 사실 그 판사님이 판결문을 쓰는 판사님이 아닌데 주심 판사님이 아닌 판사님이, 근데 그럼 조종사분들은 너무너무 이 신경 써야 될 게 많은데 어떤 건 해도 되고 어떤 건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매뉴얼 같은 게 따로 있나요?
예. 예.
라고 물어보셨어요. 다른 말로 하면 조종사에 대한 판결은 너무 쉬운 재판인 거예요. 만약에 규정에 하나라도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데 그거를 실수든 경과실로든 위반했다고 하면 그건 처분의 대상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다행히 모든 사건이 다 규정이 있다고 해서 처분이 되는 것은 아니고, 지금까지 협회 지원을 받아서 수행했던 많은 사건들 중에는 운항 규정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라이레이더를 통해서 많은 사례들을 보니 여기는 운항 규정이 오히려 잘못됐더라. 그런 사건들도 있어요.
그렇죠.
운항 규정 업데이트하지 않았다거나. 그럴 때 제가 엄청 감동을 받았던 게 그 협회 위원님들께서 그 많은 그 플라이레이더를 다 분석해가지고 같은 한 장에다 다 겹쳐서 이제 소송 자료까지 만들어주시고 해서, 자, 판사님 이거 보십시오.
아.
이분은 회사를 잘못 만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건 약간 농담이고요. 그때는 굉장히 법리적으로 주장을 했지만 운항 규정만을 가지고 처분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되고 오히려 국토부에서 이런 운항 규정이 잘못됐는지를 점검하셔야 된다.
그렇죠. 잘못된, 예. 그렇죠.
근데 옳다구나 하고 이게 운항 규정에서 이게 어긋났다고 해서 바로 처분을 내리는 건 굉장히 부당하다라고 해서 그분은 전부 승소하시고 국토부를 상대로 또 소송 비용도 전부 다 받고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게 너무 많지만 또 그게 앞으로 나아가는 무의미하지 않은 시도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말이 잘못 오해가 된다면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마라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네. 네네네. 그런 건 아니고, 예.
예, 객관적으로 상황을 살피고 객관적으로 내가 한 행동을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여기서 유일하게 기장님밖에 없으신 거예요.
그렇죠. 예. 네. 네.
변호사가 아무리 도움을 드리려고 해도 정말 그 칵핏에서 있었던 상황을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네. 최대한 객관적으로 생각을 항상 하는, 그게 실제로 비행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아, 그러면 너무 저는 영광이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많은 기장님들이 저랑 아무 기대 없이 통화를 하셨다가 이제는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 알겠다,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많이 끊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필요하시면 더 연락을 주시라고 해도 이젠 필요가 없으신가 봐요.
네.
<laughs>
그러면은 이게 뭐 이렇게 사건 막 이렇게 뭐 송무 이런 거 말고 좀 에피소드적인 측면으로 좀 접근을 해서 좀, 아, 이런 거는 협회 자문 변호사로 일하시면서 아, 정말 아직도 기억 남는다.
네. 아, 그런 일이 되게 많죠.
네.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사건을 한다고 그
하나 꼽자면.